안녕하세요. 바리스타 수업 오 조 발표를 맡은 이은석입니다. 저희는 콜롬비아 수프리모 원두에 대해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커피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익숙한 이름일 수 있지만 커피에 대해 잘 모르시거나 그 배경과 특징까지는 자세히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저희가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가 소개할 내용으로는 콜롬비아 커피의 역사, 콜롬비아가 어떤 형식으로 원두를 분류하고 어떤 종류의 원두가 있는지, 콜롬비아 커피의 맛과 특징, 커피 로스팅 방식, 콜롬비아 커피의 현황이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발표 시작에 앞서 이해하기 쉽고 더 흥미가 생길 수 있도록 동영상 먼저 시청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영상을 다 보셨나요? 이제 본격적으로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콜롬비아 수프리모 원두에 대해 알아보려면 먼저 커피가 처음 어떻게 시작됐는지부터 알아봐야 하는데요. 커피의 첫 기록은 십오 세기 예민, 예멘에서 시작됐습니다. 이후 이슬람 문화권, 즉 터키, 이집트, 페르시아 등으로 퍼지게 되고 십칠 세기에는 유럽 전역으로 확산되며 사상가들과 예술가들이 모이는 커피하우스가 생기게 됩니다. 지금 우리가 카페에서 친구와 얘기 나눈 것처럼 그때 사람들도 정치, 예술, 철학 이야기를 커피와 함께 했던 거죠. 커피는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사실상 사회를 움직이는 매개체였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커피와 연관이 없던 콜롬비아는 언제부터 커피를 재배하기 시작했을까요? 콜롬비아에 커피가 처음 전해진 건 천칠백삼십 년 스페인 선교사들을 통해서입니다. 이들은 예수회 소속이었고 선교 활동을 위해 남미로 건너오면서 커피나무를 함께 들여오게 되었죠. 이후 이 커피나무들을 시작으로 십구 세기 후반부터 커피 재배가 본격적으로 늘어나면서 콜롬비아는 세계적인 커피 생산국으로 떠오르게 됩니다. 지금은 브라질, 베트남과 함께 세계 삼 대 커피 중 하나입니다. 콜롬비아는 한때 스페인의 지배를 받던 지역이었습니다. 스페인은 유럽에서의 전염병, 정복 과정 등으로 인해 원주민 수가 급격하게 줄게 되었고 스페인 본토 주민과 아프리카 노예들을 대거 이주시키게 됩니다. 이로 인해 다양한 인종과 문화가 섞이게 되었고 지금의 다문화적 콜롬비아 사회가 형성되었습니다. 이 배경은 커피 산업에도 영향을 줬습니다. 커피 재배는 단순한 농업이 아니라 문화와 공동체의 중요한 일부분이 된 거죠. 이제 오늘의 주제인 콜롬비아 수프리모 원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수프리모는 콜롬비아에서 사용하는 등급 명칭인데요. 여기서 수프리모, 수프리모는 스페인어로 최고의, 최상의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단순히 마케팅 용어가 아니라 실제로 원두 크기를 기준으로 분류하는 공식 용어입니다.
콜롬비아에서는 수확한 원두를 스크린 사이즈로 분류하는데, 여기서 수프리모는 가장 큰 십칠에서 십팔 사이즈의 원두만을 뜻하고, 이처럼 크고 균일한 원두는 수금을 머금는 양도 안정적이고 로스팅 시 열이 골고루 전달돼서 맛이 더 균형 있게 나오게 됩니다. 수프리모보다 살짝 더 작은 사이즈의 원두를 엑셀소라고 부르고, 그것보다 더 작은 사이즈의 원두를 유지큐라고 합니다. 유지큐는 수출하지 않고 오로지 콜롬비아에서만 내수로 처리되고 있어요. 콜롬비아 커피는 모두 아라비카 품종인데요. 그 안에서도 다양한 하위 품종들이 존재합니다. 티피카는 가장 오래된 품종이며 뛰어난 산미를 자랑하고, 버번은 단맛과 부드러운 산미, 고지대 양미가 우수하죠. 또한 카투라는 생산성이 높고 균형 잡힌 맛이며, 카스타티오는 병충해에 강하고 품질도 좋은 신품종입니다. 이렇게 다양한 품종이 콜롬비아 커피의 풍부한 향미 스펙트럼을 가능하게 만들죠. 참고로 수프리모 원두의 가공 방식은 washed 방식, 그 중에서도 fully washed 가공법을 사용합니다. 콜롬비아 커피는 주로 소규모 가족 농가에 의해 재배되고 수확도 대부분 수작업으로 이루어집니다. 특히 험한 안데스 산맥에서 커피를 운반할 땐 당나귀를 이용해서 옮긴다는 점을 알고 계셨나요? 아마도 이런 전통적인 방식 때문에 원두의 숙성도와 품질을 신중하게 선별할 수 있었겠죠. 또한 콜롬비아 커피의 연맹 에프엔씨가 브랜드 이미지를 엄격하게 관리하기 때문에 수프리모는 세계적으로 신뢰받는 원두로 자리 잡을 수 있었을 겁니다. 이러한 이유 말고도 커피가 맛있는 이유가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콜롬비아라는 나라 자체가 커피를 키우기에는 천혜의 땅인 나라이기 때문이죠. 커피를 잘 키우기 위해서는 고도, 기온, 강수량, 토양이 매우 중요한데 콜롬비아는 이 네 가지 조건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고지대가 많고 평균 기온이 십팔에서 이십일 도, 너무 덥지도 춥지도 않고 적당한 강수량과 일조량, 그리고 화산 토양이고 즉 미네랄이 풍부한 흙에서 자랍니다. 이런 환경 덕분에 콜롬비아에서 자란 커피는 더 맛있을 수밖에 없게 된 거죠. 그렇다면 콜롬비아 수프리모 원두의 맛은 어떨까요? 콜롬비아 커피는 전반적으로 밝은 산미, 깔끔한 바디감, 균형 잡힌 단맛을 가지고 있는 게 특징입니다. 흔히 캐러멜, 초콜릿, 견과류 같은 단맛으로 묘사되며 여운이 부드럽게 이어집니다. 저희 조가 수프리모 원두를 직접 추출해서 시음해본 결과 저희는 고소하고 은은한 단향이 났던 걸로 기억하고, 첫 모금에는 산미가 느껴졌지만 뒤로 갈수록 초콜릿의 단맛, 전체적으로는 깔끔하며 목 넘김이 부드러웠던 것으로 기억납니다. 원두는 로스팅에 따라 맛이 천차만별인데요. 라이트 로스트로 할 시에는 산미가 살아있고 과일향이 나는 반면 미디움 로스트는 과일향보다는 캐러멜, 견과류 같은 고소한 향이 나죠. 다크 로스트는 쓴맛과 스파이시함이 나서 강하고 자극적인 커피를 좋아하시는 분께 적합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로스팅은 커피의 성격을 바꾸는데 중요한 요소라고 볼 수 있어요. 현재 콜롬비아 커피 산업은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엘니뇨 현상으로 인해 해충이 증가하면서 커피 생산량이 감소됐고 이천십구 년도에는 천사백만 포대를 생산하던 게 이천이십삼 년에는 삼분의 일이 줄어든 천백만 포대를 생산했습니다. 미국과의 무역 마찰도 크나큰 악영향을 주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콜롬비아 커피는 여전히 미국 수출량의 이십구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사랑받고 있어요. 국내에서도 콜롬비아 수프리모 원두를 사용하는 카페들이 있는데 서울에서는 더체임버, 커피 볶는 아침, 곰발커피, 카페 공오일이 있습니다. 안산에는 카페 소굿, 바바카멜, 고바슨, 행복한 커피가 있으니 혹시라도 콜롬비아 수프리모 원두의 맛이 궁금하다면 직접 가셔서 한번 맛을 보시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마지막으로 저희가 수프리모 원두를 사용하고 있는 카페에 직접 가서 인터뷰를 한 내용입니다. 소구 카페에서는 열풍 로스팅 방식을 사용하고 있었고 핸드 드립 방식으로 커피를 추출하고 있었는데요. 추출 기호, 기계를 이용하게 되면 높은 압으로 인해 커피의 신맛과 기름이 빠져나오게 되지만 핸드 드립 방식으로 커피를 추출하면 커피의 구수한 맛은 극대화되고 향은 더욱 진해지며 반대로 기름은 전혀 안 나와서 핸드 드립 방식을 이용하고 계셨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